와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반다이에서 발매한 S H 몬스터 아츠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즈 고질라 피규어입니다. 이 제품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네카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고가의 제품인데요. 먼저 제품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질라 피규어 본체랑 방사능 열선 parts, 그리고 방사능 열선을 꽂을 수 있는 고질라의 아래턱 parts가 추가로 동봉되어 있습니다. 방사능 열선 parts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파란색 clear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메탈릭 도색이 되어 있어서 방사능 열선 특유의 빛깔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끝부분은 뾰족하게 생겨서 어, 아래턱 parts에 꼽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아래턱 parts는 여기 부분에 구멍이 있어서 어, 열선 parts를 꼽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 이빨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약간 잇몸 부분까지 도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볼 조인트를 이용해서 턱 부분에 끼울 수 있는데요. 자세한 헤드 교체 방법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의 크기는요. 먼저 키는 한 육 인치 정도 되고 머리에서부터 꼬리까지의 길이는 대략 한 십이 인치 정도 됩니다. 먼저 한눈에 봐도 딱 굉장히 높은 퀄리티의 피규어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데요. 네카에 비해서 비교적 고가의 가격에 걸맞게 높은 수준의 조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proportion에 대해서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오히려 네카의 proportion이 극중 모습에 더 정확하다는 의견도 많더라고요. S H 몬스터아츠 제품도 quality 자체는 굉장히 훌륭한데 어, proportion에 관해서는 머리가 조금 작다든지 관절로 인해서 전체적인 proportion이 약간 깨져 보이는 등 어, 단점이 조금 있는데요. 일단 가까이서 한번 피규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질은 네카에 비해서 다소 딱딱한 재질이 사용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고질라의 피부 표현이라든지 조형 자체가 조금 더 바삭바삭하고 높은 수준의 디테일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카는 dry brushing을 사용해서 질감이 조금 더 눈에 띄게 표현을 했는데요. S H 몬스터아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차분하게 도색이 되어 있어서 절제된 표현이 더 마음에 든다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네카 쪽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헤드 조형을 살펴보면요. 먼저 조형 자체는 굉장히 훌륭한데 어, 아구가 좀 비틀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좀 힘을 줘서 이렇게 잡아놓긴 했는데 어, 이렇게 좀 잘, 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맞는 것 같고요. 눈 같은 경우에는 살짝 동태 눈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도색 자체는 일단 네카 제품에 비해서 훨씬 더 깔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빨이나 입속의 표현도 굉장히 정교하고요. 입속 같은 경우에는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라이트를 비춰보면은 안에 관절이 살짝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밝게 비춰보지 않는 이상 티는 잘 안 나고 오히려 네카보다 조금 더 입속 표현이 자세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S H 몬스터아츠 제품이 지나치게 소두라는 의견이 있던데요. 실제로 이렇게 네카 제품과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보면 어, 카메라로 잘 느껴질진 모르겠지만 크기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다만 그 미묘한 크기 차이가 생각보다 어, 느낌에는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네카 제품은 목이 거의 통짜로 되어 있는데 반해서 S H 몬스터아츠 제품은 가동 때문에 이렇게 층이 져 있는데요. 점점 계단식으로 이렇게 살짝 두꺼워지는데 어, 그것 때문에 비교적 이 머리가 더 작아 보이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네카 고질라를 선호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 프로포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다만 네카 고질라는 그로 인해서 이렇게 거의 목 가동 자체가 안 되는데 반해서 S H 몬스터아츠는 이렇게 아주 넓은 범위의 목 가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가동을 중시하시는 분이라면 좀 다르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네요. 상반신 같은 경우에는 네카 제품은 다소 이렇게 배불뚝이인데 반해서 S H 몬스터아츠 제품은 좀 날씬한데요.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흉부 부분의 볼륨이 다소 차이가 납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흉부부터 복부까지 이어지는 라인이 어, 미세하게 살짝 밝은 색으로 어, 도색이 되어 있는데요. 음, 그 차이가 그렇게 눈에 확 드러나진 않지만 뭔가 좀 그 은근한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고질라의 팔은 이런 느낌으로 생겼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손톱 부분에는 살짝 밝은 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하반신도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조형이 되어 있는데요. 발을 가까이서 보면 보시면 네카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세밀하게 조형이 되어 있고요. 측면에서 봤을 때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조형인데요. 등지느러미부터 꼬리까지 매우 훌륭한 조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등지느러미를 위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다만 관절 구도 때문에 보시면은 이 꼬리 부분이 이렇게 속이 비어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고관절 쪽에도 좀 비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네카 제품과 달리 이렇게 관절 프레임 위에 껍질이 씌워져 있는 느낌이라 그 부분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발바닥에는 copyright 관련 글자가 새겨져 있지만 그래도 디테일은 조형을 해놨고요. 꼬리 밑부분까지도 이렇게 세밀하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관절 가동 같은 경우에는 관절이 굉장히 많아서 하나하나 가동을 살펴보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할 것 같고 관절 가동 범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입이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되고요. 목이 굉장히 넓은 가동이 됩니다. 몸통도 이렇게 어느 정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을 가동하다가 이렇게 빠져버리는 수가 있는데, 일단 빠진 김에 살펴보자면 고관절 구조는 내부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겨 있고요. 상반신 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깨 부분은 일단 회전이랑 옆으로 벌리는 게 가능한데, 다만 조형 때문인지 몰라도 이렇게 완전히 자유로운 가동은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가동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힘을 주면 돌아가기는 돌아갑니다. 다만 왼팔 같은 경우에는 오른팔보다 조금 더 제 거는 뻑뻑해가지고 어, 더 관절을 가동하려다가는 부러뜨릴 것 같아서 두렵네요. 팔꿈치 관절은 이렇게 접히고요. 그리고 위쪽이랑 아래쪽에서 회전이 가능합니다. 손목도 회전이 되고요. 그리고 잘 보이진 않지만 볼 조인트로 되어 있는지 이렇게 어느 정도 피벗이 가능합니다. 다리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이 이렇게 회전을 하고요. 옆으로도 펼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은 이중관절로 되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많이 접히지는 않고요. 발목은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피벗과 약간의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꼬리 같은 경우에는 안쪽이 비어있다 보니까 이렇게 뭐 회전이라든지 아니면은 옆으로 이렇게 좀 틀 수가 있고요. 위아래로도 가동이 되고요. 꼬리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 부분이 잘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이 꼬리 부분의 볼 조인트를 잘 이용을 하면요, 몸통을 최대한 꺾으면은 위에서 봤을 때 한, 어, 이 정도로 이 부분의 조형이 좀 깨지긴 하는데 이렇게 많이 꼬리를 꺾을 수가 있고요. 지나치게 꺾으면은 관절이 빠져버리거나 피규어의 파손도 우려가 되기 때문에, 어, 관절을 가동하실 때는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형이나 프로포션에 관해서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이렇게 네카 피규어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할 포즈 같은 것도 잡을 수 있어서 어, 관절 가동에 한해서는 이 S H 몬스터아츠 피규어를 절대 따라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헤엄을 치는 포즈도 가능하고요. 완벽하진 않아도 이렇게 꼬리를 채찍처럼 써서 때리는 포즈도 좀 더 자연스럽게 가능합니다. 머리를 교체해 주실 때는 먼저 고질라의 아래턱을 잡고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요. 아래턱 파츠의 볼 조인트를 그 구멍에다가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끼우는 과정이 다소 좀 까다로운 느낌이 있습니다. 머리를 교체해 주신 다음에 여기 자세히 보면은 구멍이 나 있는데요. 거기다가 열선 파츠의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면, 어, 마치 입에서 열선을 쏘는 것 같은 그런 모양이 되는데요. 다만 이 부분이 완전히 고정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살짝 위를 향해서 놓고 이렇게 세워놓을 수는 있지만 앞을 향해서 열선을 쏘는 포즈를 취하시려고 하면 이렇게 무게 때문에 쓰러져 버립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베이스 등을 이용해서 열선 파츠를 받쳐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아니면 다른 피규어로 열선을 받쳐서 고질라가 다른 괴수에게 열선을 쏘는 장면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응용하면은 이렇게 건물에다가 열선을 쏘는 장면도 연출할 수 있고요. 이렇게 영화 속의 한 장면을 재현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다만 열선을 완전히 수직으로 위를 향해서 내뿜는 자세를 취하기에는 어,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도 최대한 수직이 되도록 포징을 해본 건데요. 다소 쉽지는 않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카 고질라 피규어랑 비교를 해보면요. 일단 조형의 디테일이라든지 관절의 엔지니어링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관해서는 S H 몬스터아츠 피규어가 월등합니다. 일단 가격대부터 차이가 나는 만큼 공평한 비교라고 보기는 어렵겠는데요. 다만 프로포션에 관해서는 전체적인 체형이나 프로포션에 약간 어, 재해석이 들어갔는지 극중 모습에 가까운 건 오히려 네카 쪽인 것 같아요. 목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상태에서는 뭐 그럭저럭 볼만한데 이렇게 약간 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약간 이 좀 카스테라 같다고 해야 되나요? 좀 어, 프로포션이 살짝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가성비라든지 극중 재현도나 프로포션을 중시하는 분이라면 이 네카 피규어를 추천드리고요. 극중 재현도가 살짝 미묘하더라도 세부적인 디테일이 굉장히 뛰어나고 관절 가동이나 전반적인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한 피규어를 원하신다면 S H 몬스터아츠도 어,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요. 정말 개인적으로 제가 마음에 드는 피규어는 이쪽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S H 몬스터아츠 킹 오브 몬스터즈 고질라 피규어를 살펴봤는데요. 일단 조형의 디테일이라든지 전반적인 퀄리티, 그리고 도색이나 아니면 관절 가동에 대해서는 놀라울 정도로 좋습니다. 다만 프로포션을 조금 더 실제 영화 속의 모습과 유사하게 해줬더라면 좋았을 것 같은 바람이 있네요. 어, 네카 피규어랑 S H 몬스터아츠 비교에 중점을 두고 리뷰를 했지만 양쪽 다 장단점이 있고 각자의 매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크게 뭐 한쪽이 떨어진다든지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가격대라든지 아니면은 뭐 관절 가동이라든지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가장 중시하는 부분들을 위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반다이에서 나온 S H 몬스터아츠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즈 고질라 피규어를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피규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